네, 안녕하세요. 지게김입니다. 10월달에는 노는 날이 많아서 실컷 놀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두산 4.5톤 45S5 모델입니다. 2008년식이고요. 엔진은 만엔진 DB58 들어갔죠. 그리고 개인이 사서 관리를 하셔서 쓰시고 지금까지 쓰셨고, 저희 거 20년씩 가져가시면서 저희가 갖고 왔습니다. 스탑모터가 안 좋아서 시동이 안 걸리는 거를 저희가 찾아서 교체를 해서 수리는 끝냈고요. 나머지 엔진 미션은 이상이 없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원래 말엔진 이 엔진들이 힘이 좋고 6기통이라 차가 좋죠. 고장 없고, 엔진 오일 떨어져도 냄새만 맡아도 얘는 굴러가는 애, 경유 냄새만 맡아도 굴러가는 애, 고장이 없어요. 내구성 좋고. 이 차들이 아직까지도 제일 좋은데, 지금 신형보다도 훨씬 좋은데 이제 매연이 좀 나니까 옛날 차라 그래서 DPF를 장착해서 나오죠. 요즘에 환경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고요. 차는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3단 마스트에 포스풀 편개식 자동발 들어갔고요. 사이드는 겸용이 되죠. 그리고 캐빈, 정품 캐빈 달렸고, 이게 캐빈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히터는 당연히 있죠. 캐빈이 있으면 다 있습니다. 타이어는 뒤에는 90%, 앞에는 70%, 80%, 7, 80% 정도 되네요. 또 실린더 같은 거는 누유되는 게 일절 없습니다. 현재는 엔진 미션도 누유되는 곳이 없습니다. 잡다한 거 한 두세 가지 갈아야 돼요. 안에 의자 방석, 그리고 의자 방석 하나 바꾸고, 필름 하나 바꾸고, 저희 등 커버 하나 바꾸고, 그리고 세차하면서 시간이 나가버렸어요. 이 들어왔을 때는 8000시간이었는데 세차하고 나서 도색하니까 이게 맛이 가버렸어요. 이게 꼭 가끔 가다가 이래. 이것 때문에 짜증이 나요. 이거 갈으려면 돈도 비싼데. 일단 그렇고 나머지 액세서리 몇 개만 교체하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십시오. 2008년식 D45 4.5톤 두산지게차 3단 마스트, 요 필요하신 분은 바로 전화 주십시오. 차는 기가 막힌 엔진이 들어간 겁니다. 016-6669-6977 아시죠? 요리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게김이었습니다.